특히 요번 스타일 보면 어, 요렇게 누구나 입을 수 있는 일상적인 룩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도시적이고 누구나 입을 수 있는 일상적인 캐주얼. 아, 특히 이 가방은 지금 처음 보는 스타일이거든요. 요즘 디오이도 그렇고 이렇게 가로로 좀 길쭉한 가방들이 많이 나오는 추세인 것 같아요. 자, 이런 코트들. 아, 그런데 이제 저런 코트들이 사실은 진짜 많이 팔리는 아이템들이잖아요. 자, 그래서요, 실제 구매자 입장에서는 진짜 눈여겨보는 게 이번 구찌 패션쇼 같아요. 안녕하세요, 빠숑루빵입니다. 자, 이번 시간도 우리 스타일을 위해서 우리의 시각을 올리는 시간, 명품 패션쇼 보는 시간인데요. 자, 이번에는 구찌입니다. 자, 사실 예, 그동안 이 구찌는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거나 리뷰를 하지 않았던 게 아, 제가 감당할 수가 없어요. <laughs> 자, 그런데 이번 시즌 구찌는 제가 감당할 만한 하거든요. 여러분들 입을 만한 게 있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구찌 이십삼 년 가을 겨울 패션쇼 Let's go! 지금 엘리베이터가 보이는데, 자, 이런 엘리베이터, 뭔가 이 도시적인 공간, 이게 중요하고요. 자, 첫 번째 스타일. 어? <laughs> 왜 속옷을 입고 나오지? 자, 이제 이게 속옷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장식으로 이해죠, 장식. 자, 그래서 굉장히 시크하고 엣지 있고, 지금 스커트도 모던하게 탁 떨어지는 좀 군더더기 없는 스타일이죠. 완전히 바뀌었어요. 뭐 디자이너도 바뀌었고 스타일도 바뀌었는데, 어? 거의 일상복 느낌에 가깝죠. 이게 이번에 구찌 핵심이에요. 바로 도시적인 스타일. 쭉 가볼게요. 아, 이건 뭐 아무나 지금 그냥 파는 옷 같은데. 자, 그리고 이번에 퍼 중요합니다. 자, 이 퍼의 질감을 봤을 때, 어, 저 시장통에서 많이 팔던 그런 퍼 같은데 그 가짜 아니야? 맞아요. 구찌는요, 이 퍼를 인조 모피를 씁니다. 그러니까 사실 가짜가 진짜 맞습니다. 예. 와, 이런 스타일은 그냥 다들 좋아하시는, 누구나 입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잖아요. 특히 그 니트가 굉장히 짧은데 이제 이 크롭 기장의 아이템들은 뭔가 유행이라고 하기보다 그냥 이제 하나의 온전한 스타일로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요런 거 그냥 너무 출근룩으로 너무 이쁘잖아요. 보시면 여러분, 이번에 구찌 스타일들은 요런 식으로 어, 누구나 회사 갈 때 입을 수 있는 어, 그런 스타일링으로 많이 돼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런 옷도 있지. <laughs> 이제 약간 드레스도 보여줘야 되니까. 자, 수트. 예, 그냥 아주 모던한 현대적인 수트예요. 여유감이 있는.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퍼 스타일 그런 의상들이 많이 보이죠. 이게 약간 뭐 하트를 표현하려고 했나? 하여튼 핑크, 민트, 레드. 그러니까 깔끔한 모던 도시룩에 저런 포인트들을 주는데, 이런 퍼들이 인조모피인데, 사실은 인조모피는 그냥 모피나 가죽에 비하면 가격이 너무너무 싸거든요. 그냥 공장에서 뽑아내는 합성 섬유이기 때문에. 자, 근데 이 명품 가격은 안 싸대. <laughs> 자, 계속 보는 출근룩들. 특히 요번 스타일 보면 어, 요렇게 누구나 입을 수 있는 일상적인 룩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도시적이고 누구나 입을 수 있는 일상적인 캐주얼, 이런 스타일은 그냥 셀린 패션쇼에서 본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도 이제 구찌가 이번 시즌에 포인트가 있다면 이런 블링 블링이에요. 이렇게 블링 블링한 소재, 뭐 디테일 장식을 통해서 도시적인 화려함을 많이 추가해줬어요. 자, 신발에도 펄을 많이 사용했죠. 그리고 블라우스는 이렇게 실키한 소재들. 야, 이런 코트 같은 거는요. 아니, 우리 엄마한테도 저런 색깔 코트 있는데. <laughs> 자, 그리고 펄이 통한 아이템도 쭉 나오고 있고요. 레드 시스루 소재 스커트에 이런 식으로 예, 퍼의 질감이 있는 니트들, 그리고 뭐 금속 장식들 보이고요. 이제 조금 manish하고 도시적인 감성의 코트들이죠. 왜냐면 대부분의 도시적인 옷들은 되게 manish하고 어, 남성적인 느낌이 많아요. 퍼 코트인데요. 그러니까 퍼 <laughs> 코트가 이게 비싸게 안 보여요. 진짜 우리가 그 시장이나 뭐 어디 지하상가 같은 데서 <laughs> 봤던 그런 퍼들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니트도 좀 헤어감, 그러니까 퍼 같은 니트들이죠. 자, 이렇게 패션쇼장 자체가 건물의 큰 로비, 큰 공간 같고요. 이거 뭐 영국 근위병 그 사람들이 쓰는 그 모자 아닌가요? 자, 그래서 소프트한 니트 top. 자, 그리고 스커트를 보면 좀 블링 블링하죠. 자, 그리고 이렇게 모던하고 도시적인 시스루 느낌을 주려고 했고요. 그 레드 컬러로 계속 포인트를 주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tailoring이 돋보이는 셋업인데, 어, 멋있네요. <laughs> 아, 그리고 구찌가 잘하는 이런 가방 아이템도 유심히 봐야겠죠. 자, 그리고 말씀드리는 퍼 소재 계속 출연하고요. 뭐 저게 오리지널이면 구찌면 엄청 비싸겠지. 근데 이제 요런 옷들이 지금 인조퍼인데 가격이 얼마씩 나올까? 그래도 몇백만 원 할 거예요. 명품이니까. 자, 구찌는 요런 선글라스 종류 요런 것도 되게 잘하고, 가방 봐야겠죠. 아, 특히 이 가방은 지금 처음 보는 스타일이거든요. 요즘 디오이도 그렇고 이렇게 가로로 좀 길쭉한 가방들이 많이 나오는 추세인 것 같아요. 예, 완전 출근룩 수트고요. 자, 그리고 드레스. 자, 그동안 우리가 구찌에서 봤던 드레스들이 굉장히 로맨틱, 막 화려하고 막 난리가 났었는데 굉장히 절제되고 도시적인 미래적인 느낌의 드레스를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번 패션쇼는 반짝반짝 spangle 소재를 굉장히 많이 썼거든요. 그래서 이 도시적인 느낌, 이 화려함을 이렇게 반짝이는 소재를 많이 쓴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선글라스가 다시 이렇게 얼굴을 좀 많이 덮는 이런 종류들을 구찌는 좀 내세웠는데, 아, 개인적으로 저는 좋아하는 예, 스타일의 선글라스고, 아니 그리고 이거는 진짜 <laughs> 셀린 아니야. 저는 지금 셀린 패션쇼인 줄 알았어. 뭐 그동안 셀린이 워낙 일상룩 스타일이기 때문에 뭐라고 말을 못하겠는데요. 자, 이런 코트들. 아, 그런데 이제 저런 코트들이 사실은 진짜 많이 팔리는 아이템들이잖아요. 자, 그래서요, 실제 구매자 입장에서는 진짜 눈여겨보는 게 이번 구찌 패션쇼 같아요. 아, 그리고 이런 가죽 코트도 이게 이제 진짜인지 가짜, 인조 가죽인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도시적이고 또 매트릭스에 나올 만한 그런 가죽 코트 같은데, 아무튼 뭐 저희 에르 쇼핑몰만 하더라도 한번 팔아볼 만한 예, 그런 아이템 같거든요. 아, 이런 거는 진짜 실용적이다. 멋있고요. 자, 진짜 일반적인 출근룩인데 자, 멋지게 선글라스, 그리고 큰 숄더백. 아, 요런 것들이 이제 또 구찌가 보여줄 수 있는 거겠죠? 아, 모피 코트, 핑크. 야, 이번에 동대문에서 어마무지하게 좋아하겠는데요? 왜냐면, 아, 이거 구찌 스타일이라 그래갖고, 가짜 모피, 인조 모피 싸니까 막 대량 출시하는 거야. 야, 이번 겨울, 에르도 인조 모피 간다. <laughs> 야, 이 정도면 진짜 군더더기 없는 시크한 출근룩인데. 아니, 우리 직장인분들, 저도 뭐 직장인이니까. 아니, 너무 좋지 않나요, 이거? 요런 시크룩은, 와, 너무 멋있다. 아, 그리고 가방 얘기해봐야겠죠. 예, 구찌도 이제 뽀글이 가방이 이번 겨울엔 출시가 될 것 같은데, 올해 특히 여러 지금 명품 브랜드에서 노란색 컬러가 많이 보이고요. 아, 요 스타일링 너무 멋있죠. 그러니까 스커트는 시스루로 가고, 요렇게 니트를 예쁘게 입는다. 특히 저는 저게 이제 칼라 스타킹 위에 시스루 스커트를 입은 것 같은데, 칼라감 있는 그런 시스루 느낌이 나는 그런 스커트 스타일링, 아, 이쁠 것 같아요. 아, 요거는 인조모피치고 되게 고급지다. 요런 인조모피는 퀄리티만 좋으면 어, 경쟁력이 있을 만한 그런 스타일 같고요. 어, 시스루 레이스 드레스인데 저런 halter neck이라 그러죠. 이 halter neck은 굉장히 섹시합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저 좋아요. <laughs> 자, 그리고 다크한 도시 스타일. 아, 멋있어. 예, 누구나 입을 수 있고. 깔끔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만큼 가방, 그리고 털 신발로 포인트를 준 거고요. 야, <laughs> 진짜 모피계 끝판대장이다. <laughs> Black and white 모피. 물론 이것도 인조 가죽이에요. 그리고 스팽글. 그러니까 상의랑 스커트는 스팽글 느낌으로 화사하게 꾸미고 모피로 딱 덮어. 아니, 연말 룩의 끝판대장이지. <laughs> 야, 강하네. 아니, 어떻게 보면 사실 굉장히 옛날 룩 스타일인데 요즘 워낙 유행이 레트로가 강세니까, 아, 지금 보니까 또 납득이 될 만하면서 이렇게 예쁘다 할 수도 있는. <laughs> 자, 그리고 아, 포스 있는 맥시 기장의 코트, 특히 올 가을 겨울 스타일이 좀 센 언니 느낌, 그런 게 좀 많이 나온다. <laughs> 저는 그런 생각 들거든요. 자, 그래서 올 가을 겨울은 카리스마 있는 언니들의 전성기가 아닐까. 아이고, 이 스팽글 소재 정말 많이 썼네요. 자, 그리고 저는 이 부분이 포인트라 생각해요. 지금 보니까 모든 모델들이 이제 출연할 때도 엘리베이터로, 이제 들어갈 때도 엘리베이터로 들어가는데, 저는 이제 이게 출근룩이다. 그동안 우리가 팬데믹을 맞아서 어, 재택근무도 하고 뭐 외출도 못하고 회사도 못 나갔는데, 자, 이제 다 풀렸어. 자, 그래서 이번 수석 디자이너가 출근룩 진행시켜. <laughs> 그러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렇게 엘리베이터로 들어가는 도시인들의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예, 구찌의 패션쇼 여러분하고 잘 구경했고요. 이번 가을 겨울에 이 패션쇼들 보면 전반적으로 이 패션쇼에서 추구하는 것들이 도시적인 스타일, 그래서 출근룩 요런 느낌이 너무 많은 거예요. 진짜 이제 열심히 일해라 그런 말인가? <laughs> 자, 이렇게 가을 겨울은 더 열심히 일하는 패션계의 움직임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래서 더욱더 멋진 출근룩 만드시는 우리 빠숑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빠숑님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사실 우리 좀 에르는 이 출근룩이 좀 약한데, 아니 이제 이거는 좀 출근룩을 좀 강화하라는 우리 직장인들, 회사원분들과 더 소통을 하는 이 하늘의 계시가 아닌가. 자, 그래도 화려한 출근룩이야 우리는. <laughs>